오늘은 신논현역이랑 강남역 사이에 있는 만옥당을 방문했습니다. 수플레 팬케이크를 먹으러 간 건데 이게 수플레 팬케이크 네 번째 특집입니다. 첫 영상인데 뭔 네 번째냐? 블로그에 보면 세 개가 있습니다. 강남역에 있는 포린 팬케이크랑 식구티도 블로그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여기가 좀 은근히 찾기 힘든데 지에스 이십오를 찾으시면 맞은편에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지하입니다. 지하인 줄 알았으면 안 왔을 텐데 몰라가지고요. 아까 그 보여드린 메뉴판은 한번 정지해서 보시고요. 뭐 다른 근처 카페랑 가격은 비슷합니다. 인테리어는 전반적으로 빈티지한 느낌이 강하고요. 앤티크한 소품들이나 조명 활용이 좋습니다. 어, 한국화라던가 뭐 이런 디테일이 많이 살아있어서 다 좋은데 공간 구분이 좀 안 돼 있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여기가 지하에 그냥 넓은 공간 하나만 있어요. 기둥도 없고. 그래서 몇몇 자리가 시선 처리가 좀 불편할 수 있다는 점, 네, 참고해 주시고요. 요거는 이 집 대표 메뉴인 흑임자 라떼입니다. 이거 말고도 만옥 비엔나랑 수플레 팬케이크라는 메뉴가 있는데요. 저희는 만옥 비엔나는 시키지 않았고요. 음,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대신 시켰습니다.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두 가지 스타일 중에 선택하는 시스템이 있고요. 음, 뭐 맛은 제가 먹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일단 흑임자 라떼의 맛은 고급스러운 미숫가루 느낌이고 곡물 음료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위에는 크리미하고 고소한 흑임자 맛이 살아있었고 깊게 마시면 에스프레소가 기분 좋게 올라옵니다. 육천 원이 좀 비싼 감이 있어요. 아, 오늘의 주인공 수플레 팬케이크입니다. 다른 곳처럼 이십 분 정도 걸렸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가격이 적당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양이나 부재료 부분에서 비싸다고 생각했습니다. 눈으로 보-, 딱 보시기에도 과일이나 아이스크림 같은 게 없죠. 부재료가 빈약하고 양이 좀 작아 보이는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.
골고루 보이게.
타임이랑 라즈베리, 블루베리로 느낌을 살리긴 했는데 조화롭게 먹는 재미가 없습니다. 그리고 수플레가 달걀 흰자를 막 친 거에다가 구우면 부푸는데 취향에 따라서 선호하는 게 다르긴 하지만 만옥당 수플레 팬케이크는 제가 먹어본 것 중에 가장 볼륨감이 약했습니다. 음, 참고로 수플레는 프랑스 음식인데 우리가 먹는 이 수플레 팬케이크는 일본식이에요.
이 얼굴 나오면 왼쪽으로.
아무튼 인상적인 건 생크림인데 이건 먹어본 것 중에 가장 밀도도 높고 질감도 좋았습니다. 거의 생크림으로 쇼부 보겠다 이런 느낌이고 정리를 하면 전부 먹을만한데 생크림 말곤 특별할 게 없다. 감성은 있지만 맛은 평범한 편이다. 여기는 강남점이고 도산공원점, 송리단길점 이렇게 세 개 있는데요. 가능하면 도산공원이나 송리단길을 추천합니다. 여기만 지하더라고요. 뭐 같은 돈 주고 지하에서 먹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굳이.